네, 서네떡입니다. 임진록 플러스 조선의반격 이에스엘 버전. 네. 아, 자, 일본 대 조선인가요? 네, 일본 대 조선이네요. 자, 먼저, 아, 주황색입니다. 네, 주황색 슈퍼조선 조선입니다. 아, 슈퍼조선이 굉장히 오랜만에 붙네요. 자, 그리고요, 스카이스타 천성님이십니다. 일본을 선택하셨네요. 음, 아, 제가 지금 lossless scaling을 키지 않아가지고 프레임이 지금 오리지널 버전 프레임이거든요. 다음 판부터는 제가 조금, 아, 설정을 다시 켜가지고 좀 부드러운 움직임을 좀 보여드려야겠네요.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네, 지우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음, 예전에는 이분형이 그냥 대세였는데 이제는 뭐 그런 거 없이 훈련소 먼저 올라가는 게 대세 메타인 것 같네요. 네. 일단은 일본 그리고 조선 모두 훈련소를 먼저 올라갔고요. 그리고 나서 바로 창병을 보내면서 정찰을 보내고 있는 모습입니다. 네, 삼 번형까지 올라가고 있고요. 이 맵이 약간 좀 칼바람 나락처럼 좀 그 경로가 굉장히 좀 단순하다 보니까 아, 많은 분들이 이 맵을 좀 즐겨 하시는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슈퍼조선님이 먼저 정찰을 완료했고요. 하이패스로 그냥 쭉 달려버리시네요. 어, 이곳을! 아, 예. <laughs> 예, 경로 방해를 좀 하려고 했습니다만 역시나 그냥 무시하고 하이패스로 아, 가고 있습니다. 갑사가 굉장히 좀 빠른 타이밍에 뜨네요. 예. 이 이에스엘 버전은 이제 때릴 때마다 공격이 백 퍼센트이기 때문에 아, 지금 정찰을 좀 제대로 못한 상황이죠. 예. 이 분대인데 지금 보시면은 음, 조선 같은 경우에는 지금 맵의 끝까지 지금 다 파가지고 지금 시야가 다 보이는 반면에 천성님도 일단, 어, 천성님도 일단 다 보이긴 하네요. 음. 다 안 보일 줄 알았는데 이건 어떻게 된 거지? 자, 일단은 슈퍼조선님이 갑사와 창병을 이끌고 먼저 선빵을 좀 갈기로 갑니다. 자, 사무라이가 아직 안 나왔거든요. 나올 때까지 좀 버팅기긴 해야 될 것 같아요. 문제는 이제 일본의 이 건물은 내구도가 좀 상당히 약한 편이거든요. 어, 이거 싸움 자체도 지금 천성님이 조금 못 싸우는 것 같은데요. 일단 무시하고 그냥 어그로? 이걸 따라간다고요? 그냥 무시하고 그냥 일꾼 가는 게 좋지 않을까요?
자, 그렇죠. 일꾼을 노려주는 게 좋습니다. 이건 그냥 하고 먹으려고. 자, 사무라이 일단 나와 있고요. 자, 갔던 거 얘 다시 돌아오고 있고, 어그로가 좀 제대로 안 끌렸습니다. 자, 이거 지금 훈련소 하나 파괴될 수도 있어요. 조심해야 합니다. 사무라이 최대한 살리고 있는 천성님. 아, 이거 초반에 이렇게 먹히나요? 자, 건물 뚝딱이로 지금 버티고 있습니다만 파괴. 자, 하나까지만 파괴하고, 이거 좀 계속, 예, 병력 모아서 돌진하는 거 나쁘지 않죠? 망루를 빨리 지금 지어야 될 것 같은데 그냥 사원을 일단 올라갑니다. 자, 그냥 싸워주고 있는데 뒤쪽에 갑사가 굉장히 아파요. 야, 초반에 조선도 강하다라는 걸 좀 보여주고 있는 슈퍼조선의 조선입니다. 역시 슈퍼조선님의 조선은 정말 강력하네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 수비는 하고 있습니다만 여전히 병력이 좀 후달리고 있는 천성님. 아, 결국에는 지지. 이렇게 해서 사 분 만에 게임이 순식간에 끝나면서 첫 번째 경기 종료가 되었습니다. 와, 순식간에 끝나버렸네. 수고하셨습니다. 자, 두 번째 경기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돌지 않는 수레바퀴입니다. 자, 먼저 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보라색의 슈퍼조선님의 조선입니다. 역시 슈퍼조선님 닉네임답게 <laughs> 정말 슈퍼하네요. 예. 자, 그리고 이에 맞서서 한 경기 호되게 당하신 천성님, 이분 두 번째 경기는 만회를 할 수 있을까요? 음, 돌지 않는 수레바퀴입니다. 이거 조선 맵인가요? 어째서죠? 약간 좀 개방된 맵이라서 그런가요? 기동성을 좀 활용한. 근데 이제 그, 이 일본도 기동성 면에서는 좀 뒤지지 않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음, 맵을 보면은 좀 쌀 자원이, 아하, 좀 보죠. 쌀 자원이 그렇게 많지는 않네요. 뒤쪽에 뒷마당 있고, 나머지 뭐 감자, 쓰잘데기 없는 감자밭 있고. 이게 아무래도 이제 쌀 자원이 그렇게 막 넉넉하지 않아서 조선 맵이라고 하는 건가요? 성벽 바깥에서 갑사 일꾼 때리는 게 가능하다. 아하. 이쪽에서 때리는 게 가능하다고요? 어, 슈퍼조선님 이게 빌드가 예, 굉장히 빠른데요? 훈련소 이후에 갑사 목장이 지금 일 분대에 지금 완성이 됐습니다. 이 분 안에 지금 목장까지 완성을 했습니다. 배분이 지금, 예, 그렇죠. 이 대 이죠, 지금.
자, 천성님 같은 경우에는 예, 아까도 마찬가지로 훈련소 먼저 올라간 이후에 삼 본영 가고 있고요. 십자가 형태의 이제 아, 스타팅이죠. 이게 지금 그러니까 본인은 열두 시라고 좀 착각을 하신 것 같아요 지금. 근데 이제 여섯 시죠. <laughs> 이렇게 올라가게 되었고요. 초반에 이제 미니맵을 볼 수 없다 보니까 이런 해프닝이. 자, 일단 슈퍼조선님이 이번에도 먼저 예, 정찰을 완료했습니다. 이게 아무래도 지금 삼 번형이어서 좀 털린 것 같은데, 아, 이번에도 조금 같은 지금 상황인 것 같거든요, 느낌이? 예, 본영을 좀 먼저 가다 보니까 병력이 지금 없죠. 두 번째도 경기가 좀 순삭날 가능성이 조금 농후해 보이는데요. 자, 갑사도 있어가지고 조금 압박이긴 합니다. 오, 글쎄요. 이제 건물 올라가고 있거든요. 이거 망루가 갈까요? 아니, 훈련소인가요? 아, 이거 훈련소인데요. 잠시만요. 이거 잠시만요. 일단은 네, 창병이 네 마리나 다섯 마리나 있어서 괜찮긴 한데 한 마, 어, 지금 건물 하나 파괴됐고요. 자, 컨트롤 하고 있는데 이제 훈련소 세 개까지 가고 있긴 한데요. 어, 지금 창병으로 또 파괴, 또 파괴! 아, 또 파괴됐어. 이거 피해가 또 누적이 되는데요, 천성님? 예, 예. 자, 갑사가 추가되면 더 압박이 좀 심할 겁니다. 그렇죠. 이거 또 이렇게 터지나요? 못 막을 것 같은데, 이거? 이쯤 되면 이게 삼 번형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느낌이. 아, 이제 갑사가 네 마리라서 이게 안 될 것 같은데요? 예, 지금 체력이 안 돼가지고. 글쎄요, 인프라로 만회하겠다? 시간을 주지 않아요. 아, 지지. 자, 이렇게 해서 두 번째 경기도 순식간에 순삭이 됐습니다. 이거는 조선님의 빌드도 굉장히 좋았고 그에 맞물려서 하필이면 또 한 번형이어가지고 게임이 끝난 것 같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세 번째 맵 한번 가볼까요? 네, 동기어진이라는 맵입니다.
자, 한번 보죠. 네, 먼저 자, 일본의 저 빨간색 천성님, 그리고 보라색의 슈퍼조선님이십니다. 이 맵도 뭐 신의 한수랑 똑같은 이제 가로 형태의 이인용 맵이네요. 네, 특징이란다면 이런 협곡이 조금 있는 거? 그거 말고는 예, 뒷마당, 윗마당, 위치, 배치가 멀티 배치는 좀 비슷합니다. 자, 일단은 자, 이번에는요, 네, 본영을 좀 먼저 가시네요. 슈퍼조선님은 역시나 네, 지금 훈련소 이후에 목장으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음. 자, 하나 이, 이 수레가 또 본영을 갈지가 조금 의문인데, 지금 첫 번째, 두 번째 판 모두 지금 삼 본영 가다가 지금 털렸거든요. 빌드가 달라질까요? 과연? 돌아서 내려가나요? 아, 이거 본영 같은데요, 느낌이? 아닌가요? 예, 마료인가요? 아, 마료네요. 이번엔 마료를 가고 있습니다. 마료 빨리 가고 있는 천성님이십니다. 그래요. 두 번까지는 당할 수 있는데 세 번 당하면 이거 완전 사면봉이죠? 예. 창병 뽑고 있고 역시나 갑사 빠르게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일 분도 안 돼서 어, 나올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 역시나 다이렉트로 오면서 슈퍼조선님이 예, 속도가 빨라요. 하지만 이번에 천성님 사무라이를 뽑고 있기 때문에 이번에는 한번 막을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드는데요. 오고 있고 갑사 생산되면서 뛰어가고 있죠. 근데 이제 스펙 자체는 이제 일본이 좀 좋기 때문에 사무라이 나오면 또 마, 아, 이야기가 좀 틀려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네, 사무라이 계속 뽑고 있고요. 이번엔 좀 쉽게 끝날 것 같지는 않네요, 느낌이.
자, 그러면 또 긴장은 놓치지 않아야 될 게 이 갑사가 또 원거리 공격이고, 이 일본이 저 갑사를 좀 상대하려면 닌자나 뭐 조총병 이런 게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예, 일단 사원은 올라가네요. 이거 한 타임이 조금 버티기만 한다면 주도권 다시 가져갈 수 있습니다. 사무라이 공격 세죠. 자, 그래서 지금 체력 빠진 거 일단 빼주는 거 좋고요. 마찬가지로 무리하지 않고 있는 슈퍼조선의 조선입니다. 슈퍼조선이 이 이후에 뭐가 있을까요? 아, 일단 본영을 하나 더 올라가네요. 예. 자, 그리고 자원가치 향상 업그레이드 완료가 됐어요. 전역이 됐고요. 아직 시장이 없어서 시간이 지나면 조선이 좀 더, 예, 파먹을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드는데, 자, 잠시만요. 일단 일 대일 마킹 잘 했고요. 짤짤이. 음, 어, 잠시만요. 이거 지금 비율 무너지면 병력 뒤쪽에 있고, 이제 닌자가 나오기 때문에 이건 무난하게 이제 막을 것 같습니다. 예, 이제는 경제력을 좀 올려야 될 것 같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드는데, 요거는 이제 무난하게 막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느낌이. 예, 닌자 뭐 추가되면은 무난하게 막힐 것 같습니다. 어우, 사무라이. 갑사가 그래도 좀 무섭긴 하네요. 기동력의 원거리 유닛이라서 짤짤이 치면은 저렇게. 이거 이 게임이 좀 반응이 다른 RTS 게임에 비해서 좀 반응이 좀 한 박자 느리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컨트롤을 하고 있는 양 선수입니다. 네, 프라이머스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네, 여기 조금 있고요. 자, 아래쪽에 아, 슈퍼조선이 삼 번형까지 올라가서요. 자, 그리고 인프라 이제 무섭게 올라갑니다. 돈 되는 대로, 나무가 되는 대로 지금 목장 올라가는 것 같고요. 천상이 한번 찔러기 가나요? 예, 찌르기 하는, 가, 가는 것 같습니다. 여기는 사 번형이네요. <laughs> 예. 어, 이번 대전은 좀 굉장히 물량전이 좀 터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드는데요. 자, 일단 중앙에서 계속, 예, 싸움은 이어가고 있고요. 그러면서 인프라를 늘려주고 있는 양 선수입니다. 목장 무섭게 늘려나가고 있는 슈퍼조선님. 자, 그리고 마찬가지로 사원 무섭게 늘리고 있는 천성님이십니다. 자, 앞쪽까지 바짝 지금 당기고 있는 슈퍼조선, 아, 저, 저, 저 천성님이죠. 천성일본. 하지만 이쯤 되면은 저 일본의 닌자가 연사력이 좀 미쳤기 때문에, 오, 지금 픽픽 쓰러지고 있는 갑사들.
자, 이거 어이구, 어, 좀 뒤로 빠져야 되지 않을까요? 슈퍼조선이 좀 무리하는 것 같은데 그냥 싸우나요? 자, 컨트롤 해주면서 뒤로 빠지는 모습. 자, 닌자 잡히고, 자, 사무라이까지 좀 보충 내니까 좀 굉장히 좀 압박이에요. 아, 닌자, 닌자의 수로 압도하나요? 잠시만요. 이거 비율이 무너질 것 같은데요? 네네, 지금 천성님의 아, 닌자 사무라이 계속 나오고 있고요. 이거 잠시만요. 이거 막을 수 있을까요? 자, 잠시만요. 자, 이제 일꾼까지 지금 타격을 주고 있는 천성님. 아, 이거 세 번째 경기는 왠지 가져갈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 거의 다 왔어요. 사무라이가 있어가지고 이게 상대가 될지 모르겠어요. 이거 한 마리 한 마리가 살리는 게 굉장히 중요할 것 같은데, 아니면 막로를 지금 깔던가. 아, 결국에는 지지. 자, 이렇게 해서 네, 천성님이 승리하면서 경기가 종료됩니다. 수고하셨습니다.